하남시에선 전체 주민의 30% 정도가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을 마쳤습니다. 광주시에선 접종 대상자의 83%가 1차 접종을 받았습니다. 오용석기잡니다.
하남시의 코로나19 백신 접종은 지난 2월 말 요양시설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. 그로부터 5개월여의 시간이 흐른 현재 지난 3일 기준 모두 97,270여 명의 하남시민이 백신 1차 접종을 받았습니다. 30만 명이 넘는 전체 하남시민 대비 30% 정도에 해당됩니다. 2차 접종까지 마친 시민들도 역시 지난 3일을 기준으로 3만 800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. 접종한 코로나19 백신으로는 화이자가 가장 많았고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, 모더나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아울러 이달 중순부터는 하남지역 소상공업 종사자 4,100여 명을 대상으로 종합운동장에 설치된 예방접종센터에서 화이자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. 한편 인근 광주시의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률은 지난 6월 기준으로 접종 대상자 대비 83.9%를 보이고 있습니다. 전체 대상자 15만 9천여 명 중 87.5%인 13만 9천여 명이 백신 접종에 동의했고 이 중 13만 3,500여 명이 접종을 받았습니다. 그중 절반에 가까운 48% 정도가 아스트라제네카를, 47% 정도는 화이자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각각 마쳤습니다. 또 전체 접종 대상자의 27.9%가 2차 접종까지 완료한 상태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용석입니다.